자, 오늘은 산책을 하면서 또 물고기들을 이렇게 보게 되네요. 와, 저렇게 움푹 패인 자리가 얘네들한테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고기들이 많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어종은 다 버들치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도 피난처가 있고 은신처가 있는 곳은 밑에 고기들이 이렇게 다 숨어가지고 다 이렇게, 와, 제가 보니까 다 흩어지네요. 이 자식들. 자, 이 밑에 아주 모래무지도 있고 뭐 쫑개미라고 이제 그런 어종도 있고 아주 다양합니다. 자, 오리 녀석들이 저를 보고도 도망가지는 않네요. 자, 얘는 무슨 오리일까요? 물오리인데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의정부 가니까는 이렇게 개천에서 오리 쟤네 저런 애들이 사람들이 과자 주고 그러니까 더 도망가지도 않고 길들여졌어요. 완전 야생이. 아유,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점심 먹고 잠깐 지금 산책하러 나온 지금 상황인데, 아유, 물이 깨끗하지가 않네. <laughs> 이렇게 더럽네. 아, 이게 참, 네? 하수도와 생활하수도와 이게 저거 한데도 물이 참 더러워요. 근데 또 이런 더러운 물에 물고기가 많단 말이야. 아이러니하게. 수질이 깨끗하다고 해서 물고기가 꼭 많은 건 아니다. 1급수? 피라미나 이렇게 버들치 1급수 어종인데 이런 데서도 잘 살아요. 근데 물론 이제 물이 보기는 깨끗한데 물 안에 이제 그런 그 이끼라든지 이게 물이끼가 너무 더러운 것 같아. 무슨 목욕탕 같은 데나 아니면 무슨 그 우리 하수구 같은 데 이렇게 나오는 흘러나오는 물같이 막 정말, 예, 깨끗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산책하면서 물고기 구경하고 자연을 느끼면서, 예, 걷는 게 너무 좋습니다. 네, 건강에도 좋고, 예, 좋죠. 근데 물고기가 안 보이네요, 이제. 네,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